그 애기 그때 당시 애기 아는 애기도 엄마
아, 맞아, 맞아. 이게 먹지는 않는데, 그냥.
따로 간다고 누가 올려줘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촉촉 너무 나무해.
아니에요? 아니 그 촉촉이 너무 촉촉하게 제 유튜브에 와갖고 따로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 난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촉촉하고 그래서 엄마가 또 동생이고 엄마도 또 부모님 찍어놨나
아, 이게, 그게 그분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, 젊은 사람이 오긴 오는데, 그분 같지는 않아.
아니야, 그분은 온라인으로 계시니까.
멀리 살잖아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좀 와서 뭔가 좀
아, 성실하지 않은다고?
오, 너무 많이 왔네?
아까 판다고
그거 이미 더 살잖아.
거기 그거 뭐
어이! 호랑아, 잘 잤어? 보여?
뭐야 얘네?
보이지?
호랑이 보여?
보이네? 이쪽으로 가보자. 호랑아. 호랑이 애기 호랑이. 애기 호랑이가 어딨어? 또 있었는데?
그랬나?
그치, 또 있네. 아, 있네. 잘 숨네?
원래 야생 아니
애기 호랑이가 추워서 저 안에 집어넣었나 봐.
그래서 되게 긍정적으로 사장님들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아 괜찮을 거다, 일단은 에버랜드에 문의하면은 된다고 하기 때문에 꼭 친하게 그렇다 그래서 그럼 저도 같이 할게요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랬는데 제가 연락하는 분이 그분밖에 없거든. 어떻게 하다가 연락처를 주고받아갖고 근데 그분이 전화 문의했는데 에버랜드에서 안 된다고. 그래갖고 굉장히
우리는 큰 회사다 보니까 저희는 절차라는 게 있고, 네, 그렇기 때문에, 예, 그렇기 때문에 좀 마음을 모아 모아 그냥 예, 예뻐하는 마음으로도 행복해.
그치. 맞아, 맞아. 이해는 하시더라고요. 그분도 그분도 촬영하러 다니시니까 알아.
예,
누구도 수 없는 부분이고 그렇게 알지만 그래도 서운하신 거야.
맞아요. 또 와서 그냥 애들 좋게 봐주시면 돼요.
호랑이 너무 귀엽다.
아니 나 근데 애들 보려고 13%
근데 애들 밥을 못 먹는 거야.
아, 진짜요?
지금. 그래서 미국에서는
할머니 먹고 다녔지.
안 잠궈줄게, 안 잠궈줄게.
근데 그거는 갖고 올 수 있어요?
안 잠그고 그냥 걸치기만 해.
아, 그냥 걸치면
근데
뭐 그런 거는 괜찮죠.
지금 이제 추워졌어.
아니 뭐 정문이나
예.
점점.
같은 거 들고 들어오는
알았어, 알았어.